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면역연구소 이뮬랩입니다. 요즘 마트 가보셨나요? 과일 가격 정말 장난 아닙니다. 몇 개 집었더니 금세 10,000원, 20,000원 훌쩍 넘고 여름이라 과일 먹고는 싶은데 가격이 너무 올라서 고민되신 적 다들 있으시죠? 그래서 저희가 나섰습니다. 전국의 주요 유통 채널 S쇼핑몰과 C대형 마트를 전격 비교해서 과연 어디가 더 저렴한지 10종 여름 대표 과일 가격을 샅샅이 조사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가격 비교로 끝나지 않습니다. 각 과일이 어떤 계절에 먹기 좋은지, 무슨 영양소가 들어있는지, 우리 몸에 어디에 좋은지까지, 여름철 건강을 챙기기 위해 어떤 과일을 고르면 좋을지, 여러분 대신 저희가 발로 뛰고 찾아낸 정보들 영상 하나로 싹 정리해드립니다. 여러분은 영상 보시고 비교된 가격만 확인하셔서 가장 좋은 선택만 하시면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전국에서 가장 저렴하고 품질 좋은 과일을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될 겁니다. 건강하고 합리적인 과일 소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과일은 자두입니다. S쇼핑몰에서는 1kg당 13,000원, C대형마트에서는 8,250원으로 C대형마트가 더 저렴합니다. 자두는 6월 말부터 8월까지가 제철이며 수분이 풍부해 여름철 수분 보충과 갈증 해소에 탁월합니다. 특히 자두에는 안토시아닌과 플라보노이드 계열 항산화 성분이 다량 함유돼 있어 피부 노화 예방, 면역력 향상, 염증 완화에 효과적이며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장운동을 촉진해 변비 개선에도 좋습니다. 또한 자두의 유기산은 피로 물질인 젖산을 분해해 피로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냉장 보관해 시원하게 먹거나 냉동 후 갈아 먹는 슬러시 형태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바나나는 1kg당 S쇼핑몰 4,230원, C대형마트 4,300원으로 거의 비슷한 가격입니다. 연중 수입되는 대표 과일로 언제든 쉽게 구할 수 있으며 풍부한 천연 당분 포도당, 과당, 자당은 빠른 에너지 보충에 최적입니다. 칼륨 함량이 높아 근육 경련 예방과 혈압 조절에 효과적이고 비타민 B6는 단백질 대사와 세로토닌 분비를 도와 스트레스 완화에도 기여합니다. 식이섬유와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해 장내 유익균 증식과 변비 개선에도 탁월하며 아침 공복에 먹으면 혈당 급상승 없이 든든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냉동 후 쉐이크로 먹으면 더욱 시원하게 즐길 수 있어요. 세 번째는 천도복숭아입니다. 천도복숭아는 1kg당 S쇼핑몰 7,500원, C대형마트 6,800원으로 C대형마트가 저렴합니다. 복숭아보다 껍질이 얇고 털이 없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으며 아삭한 식감과 높은 당도로 여름철 간식으로 인기입니다. 비타민C와 베타카로틴, 폴리페놀이 풍부하여 피부 탄력 유지, 세포 보호, 면역력 강화에 좋고 천도복숭아의 칼륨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조절에도 유익합니다. 또 복숭아의 클로로겐산은 항염 작용과 항산화 작용으로 피부 트러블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실온에서 숙성시켜 먹으면 당도가 더 풍부하게 살아납니다. 네 번째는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1kg당 S쇼핑몰 5,310원, C대형마트 6,490원으로 S쇼핑몰이 저렴합니다. 파인애플의 핵심은 브로멜라인이라는 단백질 분해 효소로 육류 섭취 후 소화를 도와주며 항염 작용과 부기 제거에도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또한 비타민C 함량이 높아 면역력 증진, 피부 탄력 유지에 도움을 주며 망간과 비타민 B1이 풍부해 뼈 건강과 피로 회복에도 좋습니다. 신선한 파인애플은 샐러드에 넣어 새콤달콤한 맛을 살리거나 주스로 만들어 갈증 해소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 다섯 번째는 캠벨포도입니다. 캠벨포도는 1kg당 S쇼핑몰 14,100원, C대형마트 15,000원으로 S쇼핑몰이 저렴합니다. 제철은 8에서 9월이며 진한 보라색 껍질 속에는 레스베라트롤과 안토시아닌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심혈관 건강, 피부 미용, 혈액순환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비타민 K와 칼슘도 많아 뼈 건강을 유지해주며 껍질에 있는 탄닌 성분은 항염 작용을 통해 염증성 질환에도 도움을 줍니다. 냉동 포도로 얼려 먹거나 주스로 갈아 마시면 풍미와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골드키위입니다. 골드키위는 1kg당 S쇼핑몰 12,800원, C대형마트 11,000원으로 C대형마트가 저렴합니다. 그린보다 당도가 높고 식감이 부드러우며 비타민C, E, 엽산, 철분 흡수 촉진 성분이 풍부합니다. 항산화 능력이 뛰어나 노화 방지, 피로 회복, 빈혈 예방에 좋고 염증 억제와 면역력 향상에도 효과적입니다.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아이들부터 어르신까지 누구나 즐기기 좋으며 요거트나 샐러드에 넣어 간편하게 영양을 보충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메론입니다. 메론은 1kg당 S쇼핑몰 11,210원, C대형마트 14,600원으로 S쇼핑몰이 더 저렴합니다. 수분 함량이 90% 이상으로 여름철 수분 보충에 탁월하며 베타카로틴, 비타민C, 칼륨이 풍부해 피부 보습, 혈압 조절, 피로 해소에 효과적입니다. 이뇨 작용을 촉진해 몸의 붓기를 줄이고 아데노신 성분이 혈관 확장을 도와 심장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과육과 껍질 사이 부분이 가장 달기 때문에 최대한 가까이 깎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여덟 번째는 오렌지입니다. 오렌지는 S쇼핑몰 2,050원, C대형마트 2,100원으로 거의 비슷한 가격입니다. 비타민C 함량이 매우 높아 감기 예방과 면역력 증진에 효과적이며 플라보노이드와 헤스페리딘이 혈관을 튼튼하게 해 심혈관 건강에도 좋습니다. 오렌지 속 식이섬유는 장운동을 도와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리모넨이라는 향 성분은 스트레스 완화 및 기분 전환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생과로 먹거나 주스로 착즙해 마시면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로 과일 수박입니다. 1kg당 S쇼핑몰 3,240원, C대형마트 1,700원으로 C대형마트가 압도적으로 저렴합니다. 수박은 수분 함량이 92% 이상으로 여름철 갈증 해소, 체온 조절, 운동 후 피로 회복에 매우 탁월하며 라이코펜, 시트룰린, 베타카로틴 등이 풍부하여 항산화 작용과 혈관 이완, 신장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껍질 부분은 아미노산이 풍부하여 장조림처럼 조리하면 버릴 게 하나 없는 영양 덩어리입니다. 슬러시나 화채로 먹으면 여름철 최고의 간식이 됩니다. 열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는 1kg당 S쇼핑몰 4,330원, C대형마트 3,450원으로 C대형마트가 저렴합니다. 대표적인 항암식품으로 불릴 만큼 라이코펜이 풍부하며 체내 염증을 낮추고 심장 건강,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토마토는 칼륨과 엽산이 풍부하여 체내 나트륨 조절 및 혈압 유지에 도움을 주며 샐러드, 소스, 주스 등 다양한 형태로 섭취할 수 있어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지금까지 여름철 대표 과일 10종의 가격 비교부터 효능, 성분, 꿀팁까지 모두 꼼꼼히 정리해드렸습니다. 어디서 과일을 사면 가장 알뜰한지, 어떤 과일이 내 건강에 맞는지 이제 이 영상 하나면 끝입니다. 고생은 저희가 했고 여러분은 건강하고 스마트한 소비만 하시면 됩니다. 좋은 음식은 우리 몸을 만들고 좋은 선택은 지갑을 지켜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똑똑한 비교 콘텐츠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과일처럼 상큼한 하루 되세요.